예. 이게 우리가 오늘 마지막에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한다. 이게 아주 중요한 분별력의 기준입니다. 복음을 정말로 알게 된 사람은 자기 자신을 다른 사람보다 높이지 않아요. 높일 수가 없어요. 근데 아무리 놀라운 복음을 깨달았다고 해도 자신을 다른 사람보다 더 지혜로운 자로, 자신을 다른 사람보다 더 능력 있는 자로 높인다면 그 사람은 복음을 제대로 깨달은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게 뭐냐면 열매예요, 열매. 자기 자신을 다른 사람보다 자랑하고 자기 자신을 하나님보다 더 자랑한다면 그것은 아직 옛사람이란데 증거예요, 옛사람. 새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 앞에서 나는 아무것도 아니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가 나오는 거예요. 그게 진짜 새 사람. 그래야 다 하나가 되죠. 그래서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도 많고, 심지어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도 있고, 놀라운 교리를 전하는 사람도 있고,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는 사람도 있죠. 근데 열매는요, 온유와 겸손. 그러니까 살같이 부드러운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이 죽으냐? 딱딱한 사람이 죽고 부드러운 사람으로 부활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정말 복음을 깊이 깨달았다. 아, 정말 말로는 복음을 놀라운 막 복음을 막 전해. 근데 만나보면 딱딱해. 그러면요, 아니에요. 아직까지 덜 깨진 거예요. 복음이 지식으로는 왔지만 실제로는 안 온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 내가 죽고 예수가 살면 예수의 마음이 나오고 예수의 생명이 나오는 거잖아요. 예수의 생명은 온유와 겸손. 부드럽고 자기를 낮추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특징을 보면 어린아이들도 예수님께 다가가기 쉬웠죠. 그만큼 쉬운 분이란 말이에요. 다가가기 쉬운 분. 그리고 여인들도 예수님께 다가가기 쉬웠죠. 예수님 막 머리에 막 붓고 막 발에 막 기름 붓고 발로 머리카락으로 막 발 문지르고 원래 그거요. 여자가 남자, 죄인이 남자, 예수님의 몸을 만지면 안 돼요. 부정하거든요. 그 부정한 여인이 예수님 만지면 부정하게 된단 말이에요. 유대인의 정결 예식으로 말하면. 근데 예수님은 그 여인이 자기를 만지는 걸 허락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경계가 담이 무너져 있다. 경계, 그 여인과 자기를 그대로 받아들였다. 그러니까 그게 온유고 겸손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실제죠. 근데 바리새인들은요, 만나보면 어떻게 했어요? 자기는 너무 지혜로워요. 자기는 너무 능력이 있어요. 자기는 너무 경건해요. 그래서요, 다른 사람 만나면 나는 너무 죄인 같고, 난 너무 못난 것 같고, 이게 이 계급이, 영적 계급이 확 나눠지는 거예요. 영적 계급이 나누어지도록 하는 것은 다 가짜예요. 다 율법이에요. 그게 속옷이 많다. 바리새인 같은 사람을 많은 사람들이 따라요. 근데 다 가짜입니다. 가짜. 다 자기 똘마니 만드는 거예요. 영적 하수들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게 아니고 주님을 따르면은 주님은 우리를 자기 똘마니 만드는 분이 아니죠. 자기 하수 만드는 분이 아니죠. 십자가에 죽을 때 우리를 포함해서 죽이시고, 자기가 부활할 때 우리도 부활시키시고, 자기가 하늘에 안침받을 때 우리 하늘에 앉히는 분이잖아요. 그렇잖아요? 우리를 자신의 영광에 똑같이 참여시키는 분이잖아요. 그렇잖아요? 다르죠? 예수 똘마니 만드는 분이 아니죠. 자기의 모든 것에 우리를 연합시켜서 참여시키는 그게 그리스도의 사랑이에요. 당신의 영광에 우리도 동일하게 참여시킨다. 그게 진짜 복음이에요. 진짜 복음을 전하면은, 응? 당신과 내가 같다가 돼야 돼. 같다가. 차이가 있다 그러면 안 돼. 그래서 이 복음만이 우리를 완전하게 해방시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교회가 만들어집니다. 나눔하시죠.